오늘은요, 죄와 부끄러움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이야기 나눠보기 원합니다. 죄와 부끄러움. 자, 오늘 창세기 2장 25절, 3장 7절, 그리고 3장 21절 말씀을 가지고 죄와 부끄러움에 대해서 한번 하나님 그 말씀 안에 우리 기쁨과 은혜가 또 다시 배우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여호와 하나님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으시니라. 자, 여기에서 우리는요, 죄와 부끄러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아담이 죄를 짓기 전과 죄를 짓고 난 후에 차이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차이로 인해서 죄의 정체성을 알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죄와 부끄러움에서 한번 우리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자, 성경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에 그 모습을 이렇게 얘기하죠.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그러했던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고 난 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7절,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로 알고 무화과 나무 잎에 엮어 치마를 삼았더라. 자, 성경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에 에덴 동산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대해서 다른 부분은 말하지 않고 부끄러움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자, 죄를 지었는데 왜 부끄러워할까요? 이것은 우리가 깊게 생각하고 묵상해 보아야 할 문제입니다. 자, 죄를 짓고 난 후에 아담과 하와는 자기들이 벗은 것을 알았고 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부끄러움을 느껴서 무화과 나무 잎을 가리고 옷을 만들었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죄와 부끄러움의 관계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담 이후에 모든 인간은 죄인이기에 부끄러움의 문제는 모든 인간이 만나는 실제적인 문제입니다. 마치 에덴 동산에서 죄로 인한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옷을 만들고 입었던 아담과 하와처럼 죄인으로 태어난 인간은 평생 부끄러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보세요. 무화과 나무 잎에 엮어 치마를 만들어 입었던 아담과 하와는 시간이 지나며 그 치마가 기능을 하지 못하다 다시 다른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즉 여러분의 아이덴티티, 창피해서 오늘은 나의 이런 삶, 아니 그전에는 저런 삶을 살다가 그 아이덴티티를 바꾼 것이 왜일까요? 죄? 아니요, 부끄러워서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평생 계속되었습니다. 내가 태어나 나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10대 때, 20대 때, 30대 때, 40대 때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그 아이덴티티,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치마를 만들고 입고 살지는 않았을까요? 아담과 하와가 만든 그 무화과 나무, 그 잎치마는 그들의 부끄러움을 그러나 온전히 가릴 수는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만들어준 가죽옷은 부끄러움을 덮어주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는 은혜를 미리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보세요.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부끄러움을 해결하려고 하면 결국 한계에 부닥치고 맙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세상에서 성공이나 명예를 통해서 내 부족함을 가리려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에 공허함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준비하신 구원의 은혜는 우리의 모든 부끄러움과 모든 죄를 완전히 덮어주셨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럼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인간의 이 치열한 삶이 부끄러움을 해결하기 위한 몸부림은 아닌가요? 조금 성공하면 그것이 자기의 부끄러움을 가리고 온갖 죄를 짓다가 그 죄로 인한 더 큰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새로운 옷을 만드는 일을 반복하고 사는 것이 인생입니다.
여러분 돌아보세요. 나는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걸 가리기 위해서 어떤 옷을 입고 살아가셨나요? 정직하게 목사인 나도, 그리고 우리 모두는 우리의 부끄러움을 가리는 옷을, 옷이 되지 않는, 옷이 되어 있지 않는 자신을 우리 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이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자신이 만든 옷을 입고 다른 사람이 입은 옷과 비교하며 자랑하고 멸시하지는 않는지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나는 이런데 너는, 너는 그런데 나는. 남의 부끄러움을 들춰내고 자신의 부끄러움을 우리는 혹시 가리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지요. 감사하게 창세기 3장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입혀주신 가죽 옷이 등장합니다. 우리 볼까요? 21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해서 가죽 옷을 지어 입으시니. 자, 이제는 더 이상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부끄러움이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됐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쁜 소식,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부끄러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치마를 만드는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가죽 옷을 입는 사람이기 때문에, 은혜가 이기 때문에 자랑할 것도 없고 다른 사람을 멸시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 느끼는 이 부끄러움은 스스로 만든 옷으로는 결코 완전히 가릴 수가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입었지만 여전히 부끄러움을 해결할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인간적인 노력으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나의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내가 진 모든 죄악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놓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노력도 아니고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이 자리에 있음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 옷을 입히셨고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더 완전한 의의 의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여러분 거저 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이 십자가에 지셨으므로 그의 의로, 그의 사망과 부활과 희망으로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를 얻었고 더 이상 부끄러움을 숨길 필요가 없는 존재가 되었음을 믿는 여러분의 아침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은혜로 옷 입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만들어 입은 옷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의의 의 옷으로 인해 우리는 자랑할 것도 없고 멸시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 어느 누구에게도 손가락질할 그런 자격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겸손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스스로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자랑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죄와 부끄러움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자유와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지난날 나 자신의 삶을 정직한 마음으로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자기의 말을 하고 자기의 힘으로 일을 하며 살았다면 하나님이 받아야 할 영광을 가로채는 삶을 살았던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은 자기의 말을 하고 자기의 힘으로 일을 하며 자기가 모르는 사이에 자기를 사랑하는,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가 말하신, 어저께 여러분에게 전달했던 자기를 부인하라는 말씀의 의미요, 성도 여러분이 고린도 교회에서 편지로 보낸 그 고백처럼 날마다 죽는다라는 의미를 가진 베드로 표현이 우리의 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새벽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죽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죽는다 하는 고백을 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자기 자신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나의 목회가, 나의 부끄러움을 해결하기 위한 치마는 아니었는가? 목회를 하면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타이틀 안에서 나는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혹시 치마를 입고 살아가진 않았는가? 그리고 더 나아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죄로 인해 찾아온 부끄러움을 그 치마를 입고 해결하지를 않았는가 한번 생각하시며 기도하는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목사지만 전도사지만 권사지만 안수집사지만 혹시 부끄러움을 해결 위해서 우리 혹시 그 직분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았는가 한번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할 텐데요. 기도하면서 우리의 고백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나아갑니다. 주여!